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제56회에 이론시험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회계순환 과정에서 기말 결산 정리를 결산 정리가 결산 정리 분개겠죠. 그걸 하게 되는 근거가 되는 가정으로 가장 적절한 게 뭐겠어요? 왜 기말 결산 정리를 해야 되겠어요? 인위적으로 기간을 잘라갖고 보고하기 때문에 기말에 뭐 귀속 시기가 올해인 거 내년인 거를 쪼개겠죠. 그래서 2번 기간별 보고의 가정입니다. 두 번째, 영업활동과 관련하여 비용이 감소함에 따라 발생한 매출채권의 대손충당금 환입은 다음 어느 계정 중 어디에 속합니까? 매출채권의 대손충당금 환입은 판매비와 관리비의 음수입니다. 기타 채권은 영업의 수익이 되겠고요. 1번이 답인데요. 그다음 재고자산 숫자 결정하는 방법은 뭐가 있어요? 계속 기록하거나 실지 재고를 조사하거나 4번이 답이겠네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상 무형자산으로 계상할 수 없는 거. 합병으로 인해서 유상 취득한 영업권은 돈 주고 사온 거죠. 영업권으로 무형자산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기업의 프로젝트 연구 단계에서 지출한 것은 다 비용 처리합니다. 그리고 개발 단계에서 발생한 비용 중에서 무형자산 인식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자산으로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일정한 광구에서 부존하는 광물을 독점적 배타적으로 채굴할 수 있는 광업권, 무형자산 맞겠고, 그 다음에 산업재산권 맞겠고, 2번이 틀렸네요. 5번 기말 자산과 부채의 일부입니다. 재무상태 표시될 과목과 금액이 틀린 거. 매입 채무 물어봤네요. 매입 채무는 뭐예요? 지급어음하고 외상매입금이겠죠. 매입 채무가. 그래서 합쳐서 매입 채무는 6천이네요. 매출 채권은 외상매출금하고 받으러금이겠죠. 4천, 1,000, 5천 이게 맞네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타인 발행 당좌수표, 그 다음에 통화대용증권인 우편환 증서 맞겠고요. 그 다음에 당좌자산은 방금 봤던 현금 및 현금성 자산하고 매출 채권을 합쳐야 되겠죠. 그렇죠. 3천과 5천 합치니까 5, 6, 7, 8천이 돼야 되겠는데요. 틀렸네요. 6번 보겠습니다. 이연이란 무엇과 같이 미래의 수익을 인식하기 위해서 현재 현금 유입액을 부채로 인식하거나 무엇과 같이 미래의 비용을 인식하기 위해서 현금 유출액을 자산으로 인식하는 과정을 말한다. 자, 이거 이제 암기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연의 개념은 선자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선자가 들어간 게 이연의 개념이고 나머지는 발생의 개념이다. 그리고 이제 이연이 되려면 선수 수익, 수익이잖아. 이건 수익의 이연이야. 그 다음에 선자 들어갔죠. 선급 비용. 이거는 비용의 이연이겠죠. 비용이 붙었으니까. 이렇게 암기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미수수익, 미지급 비용은 뭐겠어? 발생이겠죠. 수익의 발생, 비용의 발생. 선 이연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연이란 미래의 수익을 이제 선자를 붙이면 되죠. 수익을 인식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선수 수익. 그 다음에 두 번째, 비용을 인식하기 위해서 선급 비용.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가장 빠른 방법 7번 볼게요. 상품권 50만 원을 소비자에게 현금으로 판매하고 상품권 판매 시점에서 매출로 잡았습니다. 자, 상품권을 팔면요, 돈 받고 선수금으로 처리해야 됩니다. 수익으로 잡는 게 아니라 현금. 그리고 그 상품권이 돌아와서 물건과 교환될 때 수익으로 인식해야 돼요. 그럼 이제 어떻게 됐냐? 선수금으로 잡아야 되는데 수익으로 잡았으니까 부채를 과소 계상하셨고요. 매출로 잡았죠? 수익을 과대 계상하셨네요. 그 다음 말이 없죠? 부채가 과소 계상이 되면 어떻게 해요? 이거 기억나시죠? 부채가 과소 계상이 되면 자본이 과대 계상이 돼요. 자본 과대. 자산은 안 움직이고요. 그럼 뭐냐? 부채 과소 답이 4번인데요. 자산은 안 움직이고요. 자본은 과대 계상되고요. 수익도 과대 계상됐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맞았네요. 8번 보겠습니다. 유형자산의 감가상각과 관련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 연수합계법은 내용연수 동안 동일한 금액을 감가상각을 하는 게 아니죠. 연수합계법은 원가 또는 취득원가 마이너스 잔존가치를 내용연수의 합계 5년이면 15년, 그 내용연수의 역순 또는 잔여 내용연수 5, 4, 3 이렇게 하니까 초기에 크고 점점 작아집니다. 틀렸네요. 감가상각의 주된 목적은 합리적이고 체계적인 원가의 배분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감가상각비가 제조와 관련되면 제조 원가로 해야 되겠죠. 재고자산의 원가를 구성한다. 그 다음에 유형자산 잔존가치가 유의적이다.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유의적이. 그럼 매 보고기간 말에 재검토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해설 한번 읽어볼게요. 기업회계 기준서에 있는 문제네요. 지문이네요. 감가상각 대상 금액은 원가 또는 원가를 대체하는 다른 금액에서 잔존가치를 빼서 결정하는데 실무상은 잔존가치가 경미한 경우가 많다. 그러나 유형자산의 잔존가치가 유의적이고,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유의적인 경우 매 보고기간 말에 재검토해서 재검토한 결과 새로운 추정치가 종전의 추정치와 다르다면, 예전에는 잔존가치가 10인데 잔존가치 20이다. 다르다면 그 차이는 회계 추정의 변경으로 회계 처리하십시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회계 추정의 변경도 지금 안 배웠는데, 그럼 회계 추정의 변경은 뭐냐? 내가 어떤 추정치를 했는데 이게 기업의 환경의 변화 또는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정보를 더 많이 습득했더니 이 값이 틀려졌어요. 그걸 보고 추정의 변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뭐 대손율 추정하듯이 추정의 변경 읽어보시고, 자, 그 다음에 10 몇 번 했냐? 8번 했죠? 9번 볼게요. 고정비와 변동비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뭐 자주 나오는 거죠. 뭐 기본형이라고 보시면 되는. 고정비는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가하면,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가하면 변화가 없지. 증가하면 안 되지. 그 다음에 변동비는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가하면 일정합니까? 증가하죠. 이렇게. 그 다음 3번 고정비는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가하면 단위당 고정비는 이렇게 감소하죠. 맞네요. 변동비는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가하면 단위당 변동비는 항상 일정하죠. 3번이 답이네요. 10번 개별 원가 종합원가에 틀린 것. 개별 원가 계산은 제조 간접비 배부가 핵심입니다. 왜냐하면 직접 재료비 직접 놓으면 추적이 되잖아요. 같이 써서 안 되는 제조 간접비를 얼마나 잘 나눠두느냐가 핵심이 되겠고, 종합원가 계산의 핵심은 완성품 환산량을 계산하는 데 있고, 4번부터 볼게요. 종합원가 계산은 대량 연속 생산 형태 맞죠? 이건 다 맞는 얘기인데, 자, 개별 원가 계산은 이런 것은 좀 애매할 수가 있는데 이제 봐두셔야 되겠죠. 개별 원가 계산과 종합원가 계산은 누가 좋고 나쁜 게 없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니, 생산 형태가 다르잖아. 근데 이제 얘가 더 간편하고 얘가 좋다 이렇게 비교를 자꾸 하고 있는데, 뭐 다 갖다 붙이면 말이 되는 거니까 그냥 읽어봅시다. 개별 원가 계산은 정확한 원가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뭐 종합원가 계산은 정확한 원가를 계산할 수 없다 이렇게 또 표현할 수도 없잖아요. 응? 방식이 틀린데 일단 정확하게 원가 계산을 할 수 있다. 뭐 딱히 나쁘다는 말을 못 하겠고. 근데 시간과 비용이 절약이 된다? 아니, 개별 생산 형태에서 제일 좋은 방법을 찾은 게 개별 원가 계산이니까 더 나쁜 방법이 있다면 그것에 비해서 시간과 비용이 절약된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이 표현은 그래서 좀 애매하다는 거예요. 종합원가하고 비교해보자는 얘기죠. 종합원가에 비해서는 시간과 비용이 좀 절약되는 건 아니고 많이 든다라고 출제위원은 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억하세요. 개별원가 계산은 뭐 어떻게 표현해도 말은 뭐 만들면 되는데 두 가지가 서로가 상황이 틀린데 얘하고 좋고 얘가 나쁜 걸 이렇게 비교하는 것은 말이 안 되지만, 개별원가 계산은 해당 추적이 되는 원가를 다 추적을 시켰고 안 되는 것을 배부시켰는데, 예? 그래서 이거를 정확한 원가 계산을 할 수 있다? 그것도 말이 안 되지만 하여간 정확하게 원가 계산을 할 수 있고 종합원가에 비해서 종합원가 계산은 뭐 안 정확한 건 아닌데, 근데 여기서 틀린 말은 시간과 비용이 더 종합원가 계산에 비해서 많이 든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딱히 좋지 않은 건데 말씀드렸죠. 두 가지 방법이 서로 다른 방법이에요. 근데 얘하고 얘를 누가 좋고 누가 나쁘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가장 적당한 것을 찾으려니까 나머지 세 개는 다 답이잖아. 예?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제 개별 원가 계산은 종합 원가 계산에 비해서 시간과 비용이 좀 많이 든다. 그 이후에 또 나오거든요. 그리고 원가 계산은 정확하게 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마음에 안 드는데 문제가. 11번 볼게요. 제조 원가 명세서에 대한 설명 중에 옳지 않은 거. 제조 원가 명세서만 보면 매출 원가를 알 수 있습니까? 매출 원가를 어떻게 알아? 손익계산서 가야 알겠죠. 제조 원가 명세서 제일 밑에 뭐야? 당기에 만들어진 물건의 가격이죠. 당기 제품 제조 원가를 알 수 있는 거죠. 상품 매매 기업에서는 상품을 사고 파는 사람이 제조업이 아니니까 작성하지 않겠죠. 당연히. 제조 원가 명세서에서 당기총 제조 비용을 알 수 있죠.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 다 더하면 당기총 제조 비용. 거기다 기초 제공품을 더하고 기말 제공품을 빼면 당기 제품 제조 원가. 그래서 제공품 계정의 변동사항을 나타낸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12번 보겠습니다. 공장에서 쓰던 화물차가 있어요. 취득 원가 3,350에 처분 시점까지 감가상각 누계액은 250이네요. 그럼 이제 차는 차량이 350 들어있던 거고, 그 자산의 감가상각 누계액이 250 들어있으니까 이것의 장부 금액은 100만 원짜리죠. 자, 이걸 내다 팔려고 합니다. 이 자동차에다가 50만 원의 수선비를 투입합니다. 여기다 플러스 대안 1은 수선비 50 투입하면 얼마에 내다 파냐면 120만 원에 내다 팔 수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60만 원에 팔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100인데 여긴 60 받고 여기다 50을 더했더니 120이야. 누가 더 유리해요? 그냥 60 받을래? 120에서 50 뺀 여기 차이는 얼마겠어요? 5, 6, 7, 70만 원 받을래? 이게 더 유리하죠. 50을 넣고 120을 받은 거니까. 자, 이때 매몰 원가는 뭐냐? 자, 이제 의사결정을 할 때는 요건 이미 발생을 했잖아요. 이것이 200이다고 200이 됐건 2억이 됐건 간에 여기 지금 고쳐서 팔래 그냥 팔래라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지. 이걸 고려하면 안 되죠. 이게 매몰 원가가 되겠네요. 장부가에 100만 원짜리. 13번 볼게요. 기말 제공품은 기초 제공품에 비해서 50%가 증가했고 제조 과정에서 직접 재료비가 차지하는 비율, 또 수학 문제 나왔네 이제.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간접비 이렇게 있는데 단기 제품 제조 원가, 단기 총 제조 비용이죠. 여기까지가 단기 총 제조 비용. 거기다가 기초 제공품 더하고 기말 제공품을 빼면 여기를 보고 단기 제품 제조 원가라고 부르죠. 이거 틀은 다 외우고 계셔야 되겠죠. 단기 제품 제조 원가 알려줬어요. 출발해 볼게요. 자, 단기 제품 제조 원가가 150이래네. 여기가 150이네요. 자, 그리고 단기총 제조 비용 뭐야? 당기 총 제조 원가에 투입된 가공 원가는 얼마냐? 가공 원가가 누구죠? 요거죠, 요거. 가공비죠. 요걸 구하래. 자, 그러려니까 지문 첫 번째 줄에 기말 제공품은 기초 제공품에 비해서 50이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얘가 0원이면 얘가 50인 거하고 똑같은 거야. 얘가 100원이면 150인 거니까. 그리고 요걸 찾아가지고 거슬러 올라가요. 그럼 이것을 알아낼 수 있잖아. 이것이 얼마냐면 200만 원이에요. 200에서 이거보다 이게 많다니까 뺄 게 많으니까 150이 줄었죠. 자, 그 다음에 제조 과정에서 직접 재료비가 차지하는 비율은 여기 과정에서 얘가 차지하는 비율이 60%래. 수학 문제네. 얘가 60%야? 그럼 얘가 40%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지금 물어보는 게 이거죠. 그러니까 요것에 40%가 얼마야? 4, 8, 80만 원. 14번 볼게요. 공급가액에 포함되는 것, 부가세 과세표준인 공급가액에 포함되는 건 환입된 재화의 가액은 과세표준에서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뺍니다. 매출 환입 및 에누리, 매출 할인 다 마찬가지죠. 공급을 에 대한 대가를 약정 기일 전에 받았다는 이유로 깎아주는 거, 이 매출 할인이죠. 이것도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사업자가 재화 또는 용역을 공급받는 자에게 지급하는 장려금. 장려금은 과세표준에서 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급가액에 포함됩니다. 공급받는 자에게 도달하기 전에 파손된 거 과세표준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3번만 빼지 않는 거니까 과세표준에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15번 볼게요. 매입세액으로 공제가 불가능한 경우. 매입세액을 공제받으려면 세금계산서를 받아와야 되겠죠. 또는 뭐 신용카드 그리고 사업과 관련된 걸 취득해야 됩니다. 소매업자가 사업자와 관련해서 간이영수증을 받아왔다고요? 이거는 매입세 공제가 안 됩니다. 법정 증빙을 받아와야 되겠죠. 음식업자가 계산서를 받았습니다. 원래는 계산서는 색이 없죠. 근데 매입세액을 의제해 주는 게 있어요. 그게 의제 매입세액이라는 게 있어요. 면세 농산물 가액의 일정한 비율만큼을 매입세액이 있는 걸로 봐주는 거 의제 매입세액 공제 받을 수 있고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적격 증빙을 수취했어요. 그럼 신용카드로 받아온 것도 매입세 공제되는 경우가 있죠. 뭐 접대비라면 안 되겠지만. 그다음에 종업원 회식과 관련해서 매입세액을 챙겼대요. 그것도 매입세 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것은 간이영수증이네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